용띠분들이 지갑에 넣어놓고 다니면 큰 돈이 들어올 수 있는 물건에 대해 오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특별한 물건이 어떻게 용띠분들의 재물을 불러오는지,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용띠분들이 주의해야 할 점들에 대해 깊이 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용띠분들의 행운을 방해할 수 있는 띠에 대해서도 살펴볼 예정이니 끝까지 관심 있게 들어주세요. 맞는 부분이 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경험을 나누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용띠분들이 지갑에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먼저 용띠분들은 지갑에 금색 소품이나 장신구를 넣어놓고 다니시면 좋습니다. 금색은 오랫동안 부와 풍요를 상징하는 색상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금색은 양의 기운을 상징하며 활력과 행운, 번영을 의미합니다. 용은 가장 강력하고 신성한 동물이라서 용띠분들이 이러한 금색을 함께 사용하면 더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어요. 용은 불의 속성을 가지고 있으며 금은 금속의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두 속성은 상생하는 관계에 있어서 서로의 기운을 강화시켜 금전운을 증폭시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용띠분들이 금색 소품을 지니고 다니면 자신감을 높일 수 있으며 이러한 긍정적인 기운이 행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도 여러분의 운을 끌어올릴 수 있으니 꼭 시도해 보세요. 또 한 가지 추천드리는 방법은 지갑에 호랑이 또는 사자 모양의 장신구를 넣어놓고 다니는 것입니다. 호랑이와 사자는 용맹하고 강력한 동물인데다 리더십과 지혜를 상징합니다. 또한 용, 호랑이, 사자는 모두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호랑이나 사자 모양의 장식구를 지니고 있는 것만으로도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감은 성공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요소라서 금전운의 향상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신감이 충만하면 새로운 기회가 찾아왔을 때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기죠. 세 번째로 용띠분들은 지갑에 용 모양의 장신구를 넣어놓고 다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용은 매우 강력하고 신성한 존재로 행운과 성공을 상징합니다. 용 모양의 장신구를 지갑에 넣어놓고 다니면 용 모양에서 나오는 좋은 기운이 용띠 분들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어 금전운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꾸준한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지갑에 용 모양의 장신구를 넣어놓고 다니며 행운을 오길 기다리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계획한 대로 실천해서 자신의 목표를 이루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운이 있어도 실천하지 않으면 그 효과를 볼 수 없겠죠. 그리고 용띠분들의 지갑은 항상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어야 합니다. 지갑이 지저분하거나 불필요한 물건으로 가득 차 있으면 금전운의 흐름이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갑을 항상 깨끗하게 관리하고 지갑 정리를 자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건이 가득한 지갑보다는 필요한 것만 간결하게 담아둔 지갑이 더 좋은 기운을 불러오니까요. 이천이십사 년에 용띠분들이 주의해야 할 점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용띠분들은 본래 대담하고 도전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에는 너무 과감하게 행동하다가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나 투자에 있어서 과도한 리스크를 감수하기보다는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용띠분들이 큰 성공을 꿈꾸며 위험을 감수하고 싶어지시겠지만 올해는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결정을 급하게 내리기 전에 잠시 멈춰서 전체적인 상황을 분석하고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신중하게 판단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오히려 큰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용띠분들은 이번 해에 감정을 잘 통제하고 있어야 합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서는 용띠분들이 순간 욱하면서 판단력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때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셔야 합니다. 지금이라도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구나 동료와 다투거나 트러블이 일어났을 때 조심하세요. 용띠분들이 위기 상황 때 감정을 잘 다스리면 전반적으로 일이 잘 풀릴 겁니다. 감정을 조절하는 것은 생각보다 중요한 일입니다. 감정을 잘 다스릴 수 있다면 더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용띠분들은 자기 중심적인 태도를 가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기적으로 굴다가 타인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용띠분들은 자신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이 높은 편이라서 자기 중심적인 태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다른 사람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고 배려하는 자세를 유지하셔야 합니다. 직장 동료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혼자서는 모든 것을 해낼 수 없으니까요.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더 큰 성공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용띠분들은 건강관리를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 용띠분들은 너무 활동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과로하거나 무리한 운동을 할 경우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균형 잡힌 생활 습관을 갖거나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중요한 일이 있어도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건강이 뒷받침되어야 모든 일이 잘 풀릴 수 있으니까요. 휴식과 운동을 적절히 조절하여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용띠분들이 지갑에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방법과 이천이십사 년에 주의해야 할 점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항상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꾸준한 노력이 뒷받침된다면 여러분의 인생에 큰 행운과 성공이 찾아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용띠분들의 행운을 빼앗는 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용띠분들은 개띠분들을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용은 하늘을 향해 승천하고자 하는 신비로운 존재로 물속에서도 그 위용을 떨칠 만큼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개는 땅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집을 지키는 충실한 모습을 보입니다. 한마디로 용은 하늘의 기운으로 살아가고 개는 땅의 기운으로 살아가는 존재인 거죠. 게다가 용은 화려하고 웅장한 반면 개는 소박하고 직설적인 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용띠와 개띠는 성격 차이로 인해 불화가 생기기 쉽습니다. 이는 상충살이라고도 하는데 상충살은 이러한 근본적인 차이에서 비롯된 갈등을 의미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결정된 성질이 있기 때문에 서로를 이해하고 신뢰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만약 용띠분들이 개띠분들과 어쩔 수 없이 만나야 한다면 이러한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노력하면 갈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용띠분들은 돼지띠 분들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용띠와 돼지띠의 관계는 개띠와는 조금 다릅니다. 처음에는 서로에게 끌려 매력을 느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의 다른 점들이 부각되기 시작합니다. 용띠분들은 열정적이고 진취적인 반면 돼지띠 분들은 편안하고 안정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두 사람 사이에는 미묘한 신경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관계도 서로의 성향을 이해하고 존중하려고 노력하면 괜찮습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무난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용띠분들은 원숭이띠, 쥐띠, 닭띠분들과 조화가 좋습니다. 이들 띠와는 특별한 노력을 하지 않아도 서로를 쉽게 이해하고 지지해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용띠분들은 원숭이띠 분들에게 이유 모를 애정을 느끼기도 합니다. 원숭이띠와 함께할 때 더 큰 행복과 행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용띠분들은 쥐띠분들과는 특히 사업을 하면 좋습니다. 쥐띠의 전략적 사고와 용띠의 추진력이 만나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닭띠분들과는 천생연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로를 의지하고 응원할 수 있는 배우자나 절친이 될 수 있는 관계이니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용띠분들은 소띠, 호랑이띠, 토끼띠 분들과는 무난한 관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찰떡궁합은 아니더라도 같이 지내기 괜찮은 관계입니다. 상극인 띠들과는 달리 쉽게 다투게 되는 일도 없고 다투더라도 대화를 통해 금방 화해할 수 있습니다. 오해가 쉽게 쌓이지 않기 때문에 무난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깊은 사이가 되거나 오래 만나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같이 어울려 다니기 좋은 띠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이러한 점들을 잘 기억해 두시고 행복하고 행운 가득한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용띠분들이 지갑에 넣어놓고 다니면 큰 돈이 들어올 수 있는 물건에 대해 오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특별한 물건이 어떻게 용띠분들의 재물을 불러오는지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용띠 분들이 주의해야 할 점들에 대해 깊이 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용띠 분들의 행운을 방해할 수 있는 띠에 대해서도 살펴볼 예정이니 끝까지 관심 있게 들어주세요. 맞는 부분이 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경험을 나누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용띠분들이 지갑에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먼저 용띠분들은 지갑에 금색 소품이나 장신구를 넣어놓고 다니시면 좋습니다. 금색은 오랫동안 부와 풍요를 상징하는 색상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금색은 양의 기운을 상징하며 활력과 행운, 번영을 의미합니다. 용은 가장 강력하고 신성한 동물이라서 용띠분들이 이러한 금색을 함께 사용하면 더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어요. 용은 불의 속성을 가지고 있으며 금은 금속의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두 속성은 상생하는 관계에 있어서 서로의 기운을 강화시켜 금전운을 증폭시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용띠분들이 금색 소품을 지니고 다니면 자신감을 높일 수 있으며 이러한 긍정적인 기운이 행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도 여러분의 운을 끌어올릴 수 있으니 꼭 시도해 보세요. 또 한 가지 추천드리는 방법은 지갑에 호랑이 또는 사자 모양의 장신구를 넣어놓고 다니는 것입니다. 호랑이와 사자는 용맹하고 강력한 동물인데다 리더십과 지혜를 상징합니다. 또한 용, 호랑이, 사자는 모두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호랑이나 사자 모양의 장식구를 지니고 있는 것만으로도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감은 성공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요소라서 금전운의 향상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신감이 충만하면 새로운 기회가 찾아왔을 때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기죠. 세 번째로 용띠분들은 지갑에 용 모양의 장신구를 넣어놓고 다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용은 매우 강력하고 신성한 존재로 행운과 성공을 상징합니다. 용 모양의 장신구를 지갑에 넣어놓고 다니면 용 모양에서 나오는 좋은 기운이 용띠 분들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어 금전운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꾸준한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지갑에 용 모양의 장신구를 넣어놓고 다니며 행운을 오길 기다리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계획한 대로 실천해서 자신의 목표를 이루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운이 있어도 실천하지 않으면 그 효과를 볼 수 없겠죠. 그리고 용띠분들의 지갑은 항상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어야 합니다. 지갑이 지저분하거나 불필요한 물건으로 가득 차 있으면 금전운의 흐름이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갑을 항상 깨끗하게 관리하고 지갑 정리를 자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건이 가득한 지갑보다는 필요한 것만 간결하게 담아둔 지갑이 더 좋은 기운을 불러오니까요. 이천이십사 년에 용띠분들이 주의해야 할 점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용띠분들은 본래 대담하고 도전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에는 너무 과감하게 행동하다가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나 투자에 있어서 과도한 리스크를 감수하기보다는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용띠분들이 큰 성공을 꿈꾸며 위험을 감수하고 싶어지시겠지만 올해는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결정을 급하게 내리기 전에 잠시 멈춰서 전체적인 상황을 분석하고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신중하게 판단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오히려 큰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용띠분들은 이번 해에 감정을 잘 통제하고 있어야 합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서는 용띠분들이 순간 욱하면서 판단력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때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셔야 합니다. 지금이라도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구나 동료와 다투거나 트러블이 일어났을 때 조심하세요. 용띠분들이 위기 상황 때 감정을 잘 다스리면 전반적으로 일이 잘 풀릴 겁니다. 감정을 조절하는 것은 생각보다 중요한 일입니다. 감정을 잘 다스릴 수 있다면 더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용띠분들은 자기 중심적인 태도를 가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기적으로 굴다가 타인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용띠분들은 자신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이 높은 편이라서 자기 중심적인 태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다른 사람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고 배려하는 자세를 유지하셔야 합니다. 직장 동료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혼자서는 모든 것을 해낼 수 없으니까요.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더 큰 성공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용띠분들은 건강관리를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 용띠분들은 너무 활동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과로하거나 무리한 운동을 할 경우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균형 잡힌 생활 습관을 갖거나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중요한 일이 있어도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건강이 뒷받침되어야 모든 일이 잘 풀릴 수 있으니까요. 휴식과 운동을 적절히 조절하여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용띠분들이 지갑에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방법과 이천이십사 년에 주의해야 할 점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항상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꾸준한 노력이 뒷받침된다면 여러분의 인생에 큰 행운과 성공이 찾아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용띠분들의 행운을 빼앗는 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용띠분들은 개띠분들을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용은 하늘을 향해 승천하고자 하는 신비로운 존재로 물속에서도 그 위용을 떨칠 만큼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개는 땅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집을 지키는 충실한 모습을 보입니다. 한마디로 용은 하늘의 기운으로 살아가고 개는 땅의 기운으로 살아가는 존재인 거죠. 게다가 용은 화려하고 웅장한 반면 개는 소박하고 직설적인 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용띠와 개띠는 성격 차이로 인해 불화가 생기기 쉽습니다. 이는 상충살이라고도 하는데 상충살은 이러한 근본적인 차이에서 비롯된 갈등을 의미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결정된 성질이 있기 때문에 서로를 이해하고 신뢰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만약 용띠분들이 개띠분들과 어쩔 수 없이 만나야 한다면 이러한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노력하면 갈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용띠분들은 돼지띠 분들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용띠와 돼지띠의 관계는 개띠와는 조금 다릅니다. 처음에는 서로에게 끌려 매력을 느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의 다른 점들이 부각되기 시작합니다. 용띠분들은 열정적이고 진취적인 반면 돼지띠 분들은 편안하고 안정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두 사람 사이에는 미묘한 신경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관계도 서로의 성향을 이해하고 존중하려고 노력하면 괜찮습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무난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용띠분들은 원숭이띠, 쥐띠, 닭띠분들과 조화가 좋습니다. 이들 띠와는 특별한 노력을 하지 않아도 서로를 쉽게 이해하고 지지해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용띠분들은 원숭이띠 분들에게 이유 모를 애정을 느끼기도 합니다. 원숭이띠와 함께할 때 더 큰 행복과 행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용띠분들은 쥐띠분들과는 특히 사업을 하면 좋습니다. 쥐띠의 전략적 사고와 용띠의 추진력이 만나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닭띠분들과는 천생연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로를 의지하고 응원할 수 있는 배우자나 절친이 될 수 있는 관계이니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용띠분들은 소띠, 호랑이띠, 토끼띠 분들과는 무난한 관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찰떡궁합은 아니더라도 같이 지내기 괜찮은 관계입니다. 상극인 띠들과는 달리 쉽게 다투게 되는 일도 없고 다투더라도 대화를 통해 금방 화해할 수 있습니다. 오해가 쉽게 쌓이지 않기 때문에 무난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깊은 사이가 되거나 오래 만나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같이 어울려 다니기 좋은 띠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이러한 점들을 잘 기억해 두시고 행복하고 행운 가득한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